또 이렇게 김무침을 조미김으로 뚝딱 김무침을 해봤는데요. 안녕하세요. 함께해요 맛나요리 가족 여러분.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고 구독, 알람 설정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오늘은 김무침을 준비했습니다. 오늘은 김무침을 준비하는데요. 바로 조미김을 이렇게 또 선물이 좀 들어오고 하면은 어떨 때는 이거를 또 잘라서 먹어야 되는 번거로움 때문에 잘 안 먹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이 봉지김 한 팩, 한 봉지 20g을 준비를 했는데요. 이제 한번 요걸로 맛있는 김무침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부추가 첫물이잖아요. 지금 나오는 부추들은 정말 약부추예요. 그래서 약부추 이렇게 한 줌, 한 줌 하니까 한 200g 정도 돼요. 이게 좀 부추가 좀 짤막하잖아요. 긴 거 했을 땐 또 양이 많겠지요. 그래서 이렇게 짤막한 부추 한 100g 정도 한 줌을 준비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이 부추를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. 이렇게. 그리고 홍고추를 한 개를 준비를 했습니다. 다져주시면 돼요. 청양고추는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. 매운 거 싫어하시면 안 넣으셔도 돼요. 자, 여기다가 통깨를 2큰술을 넣어서 살짝 갈아서 넣어줍니다. 그리고 참기름을 1큰술 넣어줍니다. 이제 이렇게 이제 준비가 되어졌고요. 이제 조미김을 여기다가 넣어서 부숴주면 돼요. 그래서 묻혀주면 됩니다. 조미김이 좀 이렇게 가미가 되어 있잖아요. 그래서 또 간도 되어 있잖아요. 소금 간도 되어 있고 하기 때문에 부숴서 이렇게 같이 묻혀주면 돼요. 만약에 조금 싱겁다 싶으시면 소금을 약간 추가해주면 됩니다. 이렇게 김을 이렇게 해서 묻혀가지고 먹으면은 도시락 반찬으로도 아주 좋고 순식간에 이 김도 금방 먹어 치울 수가 있어요. 이 조미김은 오래 두면은 이렇게 기름이 산화가 되잖아요. 그래서 오히려 더 해가 되거든요. 그래서 빨리 이렇게 조미김은 빨리 드셔주시는 게 참 좋아요. 그냥 김을 잘라서 이렇게 반찬으로 놓기보다는 이렇게 약부추를 넣어서, 요새 나오는 이 약부추를 넣어서 이렇게 조물조물 무쳐서 이래 놓으면은 정말 밑반찬으로 아주 딱이에요. 제가 생김을 또 이렇게 무쳐 놓은 동영상도 있거든요. 그것도 한번 보세요. 그것도 정말 맛있게 잘 무쳐 놓았습니다. 자, 오늘 또 이렇게 김무침을 조미김으로 뚝딱 김무침을 해봤는데요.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. 한번 또 밥하고 맛을 보겠습니다. 국민 반찬인 김을 가지고 오늘 색다른 요리를 해보았는데요. 김은 심장 건강과 신경질환에 치료하는데 굉장히 좋은 재료라 합니다. 그래서 또 김만 먹기보다는 요새 나오는 부추, 약부추잖아요. 봄철에 첫물에 나오는 이 부추는 자연 강장제이고 간에 좋고 여러 가지 무기질, 비타민이 풍부한 부추를 곁들여서 오늘 무쳐보았는데요. <clears throat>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김의 고소한 맛이 이 부추의 맛을 못 느끼게 하는 그러한 맛인 것 같아요. 김만 먹으면 보통 짜잖아요. 근데 무침을 했기 때문에 전혀 짜지 않고 김은 김대로 많이 먹을 수 있고 부추도 같이 곁들여서 너무 맛있어요. 이게 완전히 색다른 맛이거든요. 오늘 김 무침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함께해요 맛나요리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. 건강하세요.